자, 경주시 직원분들 함께 기념을 예. 통해서 저출생 극복 사업을 추진했습니다.
예.
자, 직원분들 함께 자리를 하겠습니다.
어, 예.
직원분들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꽃다발 전달하시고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창구를 일원화했고 일 세 미만 영 네, 직원분들의 미혼 남녀 만남 사업을 공동 자, 직원분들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맘 돌봄 체계를 구축했습니다. 자, 예천 직원분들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지속 가능한 돌봄 기반을 마련했습니다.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
세 분 우리 근데 민간인을 한 약간 뭐 다 경북 테크노파크 행복재단 이렇게 계시고요. 또 지난해 우리 저출생 전쟁했을 때 저한테 뭐 기자도 있고 어 실은 우리 한 해에 이십 한 삼, 사만 명 태어났고요. 거의 한 사십만 년간 전쟁을 하는 데서도 우리 한 해 부의 저고에도 만들어졌는데 뭐 저출생 고령 국장 수시로 오라 그래가지고 지방 분권 사무 제출하라 그러고 그래서 안 한다 그러잖아요. 저한테 설명하고 그래서 우리가 뭐.
네, 부지사님 말씀 감사합니다. 전체 기념 촬영 한번 양군서 주무관 안경 끼고 촬영하겠습니다.
카메라 보세요.
잠시만요. 자, 중앙에.
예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.